조금 빵 할 때하고 조금 틀리고 분수가 좀 나. 먼저 이렇게 나. 식품 쓰세요. 그래서 김 올라가요. 혹시나 애들 미리 이 물 버리지 말고 아니면 비닐에다가 여기다 올려놔도 돼요. 이렇게. 네. 이렇게 해놔. 여기다가 저 물이 뜨겁잖아, 저기. 이렇게 하셔서 이 위에다가 여기들이 올려놓고 이렇게 해놔도 되고. 많이 치대세요. 면이 매끄럽게. 훨씬 매끄러워, 많이 치대면. 이게 훨씬 매끄러워지잖아. 밑에가 떡이 있으면 더 거칠거칠해요. 그래서 자, 이렇게 하셔갖고 몇 미리?
사 점 오 밀리미터.
영 점 사오요. 이렇게 하셔갖고 여기가 이제 거치라고 하지, 그지? 그 여기가 깨끗하면 이쪽으로 하든지. 자, 하셔서 솔을 집어넣고 여기. 그래서 이렇게 접어. 약간 눌러주고 여기도. 자, 얘네들도 바르세요. 붙어요. 자, 이렇게 하셔가지고 여기서 빵 이렇게 나와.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는 이제 참기름 바를 거란 말이에요, 지금. 지금 참기름이 잘못하면 여기가 이렇게 입이 벌어진단 말이에요, 애들이. 자, 이렇게 놓고, 그럼 얘를 가지고 또 접어서 또 해야 되겠지, 이렇게. 그치? 그래서 또 했을 때 여기가 더 매끄러우면 여기를 겉에를 하고 뭐 이렇게 하면 되지. 하나. 그래서 또 하나 집어넣고 이렇게 잡아 당겨. 이렇게 당겨. 하나. 저를. 그죠? 자, 이렇게 또 해놓고. 많이 치대세요. 그래야지 매끄럽게. 제가 아까 왜 어떤 거 여기서 이렇게 길게 하고 뚝뚝뚝 놓는다 그랬잖아. 그죠? 그럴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은 제가 이제 보여드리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민다고 생각해야지. 뭐 그렇게 해서 편하게 하시려면 하셔도 되고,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한다는 뜻이야. 이렇게. 이렇게 해서 했을 경우에 여기하고 많이 벌어져야 된다. 조금만 이렇게 했을 때 얘를 해서 여기가 이만큼 나오게 나중에 옆에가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와. 차라리 그럴 바에는 하나씩 하는 게 더 빨라 하기. 자, 하셔가지고 여기는 또 얇으니까 이쪽으로 하고 얘를 접고 똑같이. 이 때에 따라서 여기에 또 이렇게 쌀이 붙어 있잖아. 그죠? 요건 좀 여기를 가지고 잡아 당겨 이렇게. 지금보다도 나중에 참기름을 바르면 훨씬 이뻐 보여요. 자, 이렇게 해서 모양을 만들고 똑같이 여기서 또 하나 하고 얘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면 짧은데 이렇게 하면은 맞을 것 같으면 이렇게 해도 되겠지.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. 편하게. 음. 이렇게 앞으로 당기기. 너무 이뻐. 그죠? 이렇게. 자, 또 얘네들 또 접기. 몇 개 만들어 그랬어요? 그래서 여기서는 이게 사이즈가 정해져 있어. 오 점 오. 우리 제가 한 이십 년 전에 산 거는 커요. 옛날에. 그리고 또 저렇게 맞물리는 게 없고 그냥 겉에 틀만 있는 것도 있고.
피가 두꺼워야 돼, 얘들. 근데 얘가 자꾸 손 줄 알고 자꾸. 음. 빵 잡아 당기고. 음. 이렇게 해서 또 만들고. 또 얘도 처음에만 여기 바닥에 조금 붙이 지렸으니까 또 뜨겁잖아, 그죠? 하다 보면은 이렇게 붙질 않아요. 하고 잡아 당겨. 잡아 당기지 않으면 얘가 배가 푹 꺼지나. 이렇게 해서 빵빵하게 하고 또 하고 또 하고. 여기 이제 밥이 있으면 얘가 삭삭삭 밀어. 하나. 이거 한 시간 되는데 시큰하지.
한 시간이요.
어, 이거 한 시간. 이렇게 붙었으니까 안 이쁘게 나오지. 그죠? 아무리 얘네들을 닦아도 이, 이 밥이 있으면 안 된다. 스크래퍼 가지고 밀어주죠. 하고, 자, 잡아 당기고, 똑같이 여기서 한 번 더 하고. 자, 이제 보면 이제 꾹꾹 소리가 이제 인절미 꽈리가 예를 들어 간다라는 거랑 똑같아요. 이게 빵에 했던 사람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? 밀 때. 이렇게 빵에 했던 사람. 떡 했던 사람이 한번 이렇게 힘을 한번 이렇게 주거든. 근데 보통 이렇게 보면은 빵 했던 사람은 그렇게 하더라고.
음,
네. 아니, 어? 어, 우리 교수님은 빵을 제빵과 교수지만 이제 이 실물 이런 거 하는 게 아니라 <laughs> 이론적으로 그게 더 많지. 거의 그게 구십 퍼센트, 십 퍼센트 하지, 그지? 십 퍼센트 정도는 빵을 하고 거의 이제 이론으로 하는 그런 거고. <laughs> 이거 아까 안 바르니까 지저분하게 나왔지, 그지? 음. 바르면 훨씬 깨끗하게 떨어져요, 이제.
이건 열두 개만 하면 되나요? 아니, 그 개수는.
열두 개만 하면 되는데 나온 거 다 하셔요. 그래갖고 접었을 때 이게 안 이쁘면 얘가 소를 들어가게 하고 그것도 이쁜 걸 하는 거예요. 아까보다도 탄성이 생겨갖고 밀리잖아, 그죠? 자꾸 자꾸 치대면 탄성이 생겨서 어때? 켜가 엄청나게 두껍거든요. 시장에 하나 그런 거가 틀려서.
네모난 약과예요?
우리 그거 할 거예요. 그거 하실 분은 하셔요. 특강 또 들어가요. 켜가 엄청 페스츄리 같아요. 우리 거는. 그러니까 대량의 소스를 이제 가르쳐. 소스만 있으면 또 언제라도 하기 쉽고, 지난번에 영양바도 그래서 아까 그 프라이팬 물에 담가진 거 소스 내 거 남은 거를 이제 재료 냈는데 소스가 없다 이래 내 거 가져가라 그래. 이제 약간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이렇게 삐져나가지 않게 좀 막아주는 역할을 해줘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것도 덜 떨어지지 하면서 자꾸 자꾸 이걸 발라주네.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요, 그죠? 몇 개야? 세 개, 여섯.
열두 개 남았어요. 손으로 하, 해도 돼요?
해도 괜찮아요. 손이나 붓솔, 제가 처음에 일어날 때 붓솔 이렇게 필요하다 했잖아요. 이런 거 새머리 할 때, 송편에 참기름 바를 때. 음. 이렇게 배가 빵빵하게 들어가 있으면 바람떡이에요. 근데 시-, 그러면 소가 조금 덜 들어가니까 배가 꿀렁꿀렁. 이거 이제 안 붙으면 여기 나중에 이제 어떻게 돼? 제가 탄성이 생겨서 자꾸 줄어들잖아요. 그죠? 그럼 나중에 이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처음에는 붙었지만 나중에 입이 이렇게 쭉 빠져나와. 입술이. 그렇게 된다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세팅하면 돼요. 그 세팅도 이렇게, 어, 뭐 이렇게 제가 담아 놓을게요. 일단은 하는 거 아셨지요?